어, 개회식을 마치기 전에 어, 우리 회원이신 어, 구자근 의원님이 어, 뭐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. 네.
어, 이 같은 회원인데 이 우리 강효천 국장님 명 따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구미 마라톤 클럽 우리 체육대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어, 마라톤 하시는 여러분들이 참 행복하신 분입니다. 정말 어, 이 여름 이 땡볕에서도 건강하게 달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참 행복한 분들이고 이 마라톤을 계속 할 수 있도록 자기 관리를 끝까지 잘 해주셔서 어, 건강한 삶을 누리도록 해주시고 회원 서로 간 우리 단합하는 모습을 꼭 좀 보여주셔서 우리 구미의 건강한 이 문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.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함께 해주신 우리 동구미 구사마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